아이고야. 에이, 내가 십 킬로그램만 가벼웠어도 목도리 도마뱀처럼 뛸 텐데. 아이고야. 아유, 당신이야 나나 오늘 죽었네. 장화 신고 이거 걸으려면. 어, 이 년 만에 방송 복귀네요. 타겟 사. 저도 개인적으로 감개가 무량합니다. 많은 그 팬분들이 아, 타겟 그 원, 투, 쓰리 돌려보는 거 아주 지겹다고, 언제 또 다시 하냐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, 아, 그분들 때문이라도 열심히 이 타겟 사를 또 촬영을 해야겠죠. 아유, 야. 뭐 대상어종 그러면은 제가 열심히 잘할 수 있는 게 가물치죠. 그래서 일 편, 일 편은 꼭 가물치로 하려고. 아, 뭐 의욕만 앞서요. 어, 가물치 낚시 워낙 자신이 있어서 이곳까지 왔는데, 문제는 지금 뭐 아우, 이게 무슨 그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, 불쾌지수 한 구십에, 어, 지금 그 체감 온도는 한 삼십 도 정도 됩니다. 삼십 도. <laughs> 아, 타겟이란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가 궁금하시겠죠? 타겟은 말입니다. 음, 그 국내 루어 낚시로 할 수 있는 모든 대상어종을 타깃으로 삼고 그 타깃을 명중하는 데 있습니다. 제가 오늘은 아, 이 부여권에 와 있습니다. 부여 반산지인데요. 이 반산지가 보시는 바와 같이 야, 굉장히 넓습니다. 약 삼십오만 평, 백이십구 헥타르, 아주 큰 저수지인데요. 이 큰 저수지에서 오늘 타겟 사 일 편 이 부여권에서 신명나게 한번 가물치 잡아보겠습니다. 갑니다. 울렁 울렁만 하면 다야? 뭔가 그 다음에 리액션이 있어야지. 응? 그렇지, 한번 그래야지. 괜찮아, 이거 안 아픈 거야. 물어도 돼. 어제 밤에 이 동네 비가 엄청 왔거든. 그래도 하, 이 부여 반산지를 찾아왔는데 입질을 한번 딱 들어오죠. 자, 거기 있는 거 알아. 괜찮아. 응. 응. 사이즈는 한 사십오, 오십 정도 되겠네. 아주 소극적이네. 사실 뭐 중부권에 아주 좋은 저수지들 많이 있지만은 제가 중부권 어저께 이렇게 내려오면서 보니까 물이 없어요. 그 저수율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. 여기 지금 반산지도 여기 사장님이 이십 년 동안 그 낚시터 운영을 하셨다는데 이십 년 만에 이렇게 많이 빠진 적이 없답니다. 제가 서 있는 이 위치 이십 년 만에 사람이 들어와서 서 있는 거죠. 거의 정중앙 정도 되겠네요. 저 위쪽으로 지금 떼짱 그리고 연이 이렇게 쫙 펴 있는데, 원래는 저기까지 물이 차 있어야 떼짱 주변에 그 마름하고 경계가 되는 그런 포인트에서 가물치 낚시하면 정말 즐겁고 재밌죠. 물론 비가 뭐 두 달 만에 오는 비들이라 그래서 뭐 비는 좋은데, 문제는 이제 비가 폭우가 내리면은 이 물색이 완전 황토색으로 확 바뀌어 버리면 가물치 낚시는 뭐 할 수가 없는 거라. 근데 다행히 뭐, 아, 다행히는 아니겠구나. 그렇게 많은 비는 안 와서 일단 어느 정도 적셔주는 비가 와서 물색은 그나마 괜찮아요. 근데 바람이 있다면은 오늘 게임 끝나고, 음, 오늘 타겟 사 일 편을 성공적으로 촬영을 끝내고 그 국직성 호우, 호우 그냥 한 이백 밀리미터 오는 그런 비 와야 돼. 전국적으로 이 저수지에 물이 없어서 아유 그냥 큰일이야. 아유 좋아 좋아 좋아. 물어야 돼. 이렇게 들어가면 물어야 돼. 어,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이 저수지를 찾지 않은 것 같아서 굉장히 그 희망적이었는데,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은 이유가 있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. 이거. 이거는 와, 최강이에요. 최강. 진짜 힘든데, 문제는 이렇게 배수가 심하게 되니까 이 녀석들이 그 적정 수심대에서 놀지 않고 굉장히 깊은 데 많이 들어가 있어요. 하, 작전상 일부 후퇴를 해야 될 것 같아. 남은 체력을 이따가 좀 오후에 좀 쓰고, 지금은 이제 포인트를 좀 이동해서 조금, 음, 체력 안배를 하면서 작년에 놓쳤던 그 녀석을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거기 그 중류권에 아유, 이 정도만 돼도 진짜 낚시하기 좋은데 거긴 너무 많이 빠져서 와, 얼마나 좋아요. 잔디밭 같고. 아, 여기는 상류가 아니고 하류입니다. 하류. 저기 제방이 보이는 골창입니다. 골창. 원래는 여기가 이 홈통이라 이렇게 염도 잘 자라고 가물치 낚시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수초들이 많아서 떼짱, 연, 갈대, 부들 뭐, 아, 그래서 사이즈 좋은 가물치들이 제가 한 몇, 한 삼 년 전에 한 구십에 가까운 사이즈 하나 딱 올린 기억이 있거든요. 아주 좋은 기억 때문에 여기를 딱 왔는데 이미 포인트는 물이 빠져서 좋지 않다는 거죠. 아. 하류 쪽이 왜 가물치 낚시 별로 좋지 않냐면은 거의 다가 급경사 지역이고 수심이 깊게 나오고, 그것 때문에 이제 그 하류 쪽 제방 쪽을 별로 이렇게 선호하지 않는데요. 근데 하지만 음, 가봐서 그 분위기 봐서 아시겠지만은 딱 이 골창 안에 연밭도 있고, 그 다음에 마름, 연밭, 뭐 떼짱, 그런 한 몇 가지 수초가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그런 골창도 어, 가끔 들어가서 또 캐스팅을 해보면 입질들이 들어옵니다. 가물치가 놀았던 흔적들이 별로 없네. 아, 원래는 이 마름이 피기 전에 가물치가 놀았던 흔적은 그 말풀 게임에는 진짜 잘 보이는데, 이 마름에서도 잘 보면은 중간중간 먹이 활동을 한 흔적들이 있어요. 가물치는 자기 영역 그 밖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먹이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한참 떠 있으면서 뭐 주변에 있는 것들을 먹을 때 생겨나는 이 마름, 마름이 뒤집힌, 마름을 같이 씹어서 마름이 이제 중간중간에 많이 없어진 포인트들을 공략하면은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. 때렸다. 뭐야 이거. <laughs> 개구리, 개구리. <laughs> 개구리. 야, 이씨. 저 멀리서 물었어, 개구리가. 아, 나는 뭐 톡 하길래 이게 참, 미치겠다. 스타트를 개구리로.
개구리를 잘 잡아야 가물치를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왜냐? 이 개구리가 플러그를 딱 덮친 때 무조건 한 번에 플러그를 바로 입에 넣지 않거든요. 딱 덮치고 나서 막 손으로 개구리가 막 그 플러그를 막 우걱우걱 막 집어넣을 때 챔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한 템포 기다려보고 라인을 살짝 당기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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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엄청 커. 어후, 세상에. 어휴, 미치겠다. 가이.